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경계점 좌표 등록부라는 것을 인터넷에서 발급을 받아가지고 발급을 받으면은 이렇게 주소 나왔죠. 원문동 1번지 축척, 요 지도의 축척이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의 좌표가 XY 좌표가 보입니다. 발급받는 방법은 저희가 이 홈페이지 링크를 올려놓을 텐데 정부 24에 들어가서 발급을 받으면은 이 사진처럼 이렇게 인쇄가 가능합니다. 이거를 가지고 GPS에 올려서 현장으로 찾아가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GPS는 기본이 이제 경기도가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이 좌표가 입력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하셔야 돼요. 그 방법은 우선은 저희 좌표가 어떻게 설정이 되는지 설명을 드리면은 좌표 설정에 가셔서 user grid 1, 2, 3 세 개가 있는데 user grid 1은 127, 38, 20만, 60만. 요게 요즘에 사용되는 좌표계 중부원점이고 요거는 요즘에 사용되는 좌표계의 그러니까 수치지형도에 사용되는 좌표계의 동부원점. 그 다음에 유저 3이 그 전에 사용되던 좌표, 옛날 좌표계죠. 베셀타 원체. 그래서 경도 원점이 127.0이 아니고 127.00289028. 이거는 127도 0분 10.405초, 10.405초가 옮겨져 있는 보정을 한 그런 값이에요. 일본 도쿄 데이텀에서 일본서부터 좌표를 끌고 오다가 보니 오차가 생긴 것을 보정을 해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북위 38도는 똑같고요. 이 값을 20만, 50만이라고 그냥 지정을 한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값을 00이라고 예를 들어서 서울 뭐 광화문 한 가운데 중심을 사거리 중심을 00이라는 값을 주고 도면을 그릴 수도 있는데 그러면은 밑으로 내려가면 마이너스 값이 나와요. 복잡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값이 나오지 않게 북위 120, 북위 38도, 우리나라가 북쪽입니다. 북위 38도, 동경 127도를 20만, 50만 또는 20만, 60만 이런 식으로 값을 주어져서 그 밑으로 한 1m 내려올 때마다 숫자가 일씩 줄어들고 동쪽으로 1m 갈 때마다 또 Y 값이 일씩 늘어나요. 이런 식으로 정해 놓은 겁니다. 여기 X는 남부 값이고 Y는 동서 값이에요. 이게 우리 좌표하고는 거꾸로 돼 있죠. 자, 이제 그렇게 됐다는 걸 아시고, 일단은 저희 RTK GPS에서는 user 3을 입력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중부 원점일 경우에, 동부 원점일 경우는 127의 7자를 129로 바꾸면 됩니다. 자, 위치에서 주좌표계만 입력이 가능해요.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북위 37점 얼마, 120점 얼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입력을 지정을 누르면은 이 값으로 입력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데이터 필드 변경해서 주좌표계를 user grid 3으로 바꿔놓으면은 이런 형식으로 입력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 형식이죠. 같은 형식입니다. 그래서 1번을 입력해 볼게요. 1번 눌러서 P0001 위로 올려서 이 값이 Y 값입니다. 여기 199011, 199001 밑으로 내리면은 위로 올리면 하나 올라가고 점 12 1 2. 만약에 가지고 계신 GPS가 오차가 이제 3, 4m 정도 나는 MYGPS 660G라면은 소수점 자리는 입력하실 필요가 없어요. 입력해봐야 아무 의미 없습니다. GPS 자체가 오차가 크기 때문에. 그 다음에 435910, 435 9 1 0, 아, 잘못됐네요. 435 9 1 0.76. 요 끝에는 0. 단위를 설명드리자면은 소수점 기준으로 왼쪽 요 0 값이 1m 자리예요. 그 다음에 7은 10cm, 이 6은 1cm, 0은 1mm. 그렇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합니다. 그럼 P001이라는 1번 점을, 1번 점이 어디냐? 여기 요 점입니다. 여기를 이제 찾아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입력을 했으니까 한번 찾아가 볼게요. 전부 입력을 하시면은 점이 8개가 찍히겠죠. 우선 제가 하나만 입력해 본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항법 누르면은 방향과 거리가 나와요. 지도에서 보면은 지저분하니까 현궤적 삭제 이거 지워버릴게요. 자, 축소를 눌러서 여기 파란색 끝선 끝이 여기입니다. 근데 원래 요 점이어야 되는데 요 점인데 요 지적도상에 보는 요 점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약간 어긋나 있죠. 이게 바로 국토정보지리원에서 인터넷에 공개되어 있는 지적도의 오차입니다. 오차. 다시 확대해 볼게요. 네, 오차. 그러면은 요게 한 우측으로 동쪽으로 3m, 위로 동쪽으로는 한 3.2m, 요게 3m니까요. 위로 한 3m 이렇게 옮겨 볼까요? 지도를 저희가 이런 거를 예상을 하고 지도를 옮길 수 있도록 저희 프로그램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설정에서 지도 설정에 들어가면은 동서 3m, 남북 3m, 3m씩 옮겨 볼게요. 자, 그리고 다시 지도에 들어가서 축소해서 거기를 찾아가고, 네. 아이고, 2m까지 밖에 안 보여요. 거의 비슷하게 맞아 들어갔는데 약간 위로 올라갔죠. 이건 뭐 조정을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현장에 가서 이렇게 좌표 등록부에서 좌표를 입력해서 거기 비교해 가지고 이렇게 지적도를 옮기는 방법이 있고, 현장 가면은 그 땅이 아니면 그 옆에라도 그 경계에 말뚝 박힌 게 있어요. 그곳에 좌표를 찾아서 요 지적도랑 거기 이 GPS랑 딱 비교해 보면은 어느 방향으로 몇 메타 정도 벗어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만큼은 지도를 이렇게 상하 좌우 움직여서 옮겨면은 어느 정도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어느 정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건 어차피 측량용으로 쓰는 GPS가 아닙니다. 측량용으로 사용하시려면은 측량용 장비, 고가의 측량용 장비를 사셔야 되고, 이거는 현장에 가서 대략적인 현장 위치를 파악하기 위한 장비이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경계점 좌표 등록부를 발급받아 가지고 GPS에 입력해서 저희가 올려놓은 지적도 그거랑 비교해서 오차가 생기면 지적도를 또 옮길 수 있는 이런 기능을 제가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